바로 이곳에서부터 3,000개의 계단이 시작된다. 가마꾼들이 다니는 구간은 총 6km. 산 아래에서부터 삼첩천 폭포까지는 3km. 그리고 원하는 사람은 폭포에서 산 중턱까지 3km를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냥 오르기도 쉽지 않은 산행길. 사람 무게에 10kg에 달하는 가마 무게까지 더해져서 벌써부터 몸이 뻐근하다.
有没有啊？
我真的没这个感觉。皇后应该不是这样子干的。
요령껏 다른 관광객도 피해 다녀야 한다. 워낙 관광객이 많다 보니 자칫 방심하다 충돌하면 사람이고 가마고 성할 리가 없다.